이제 드디어 10월 30일입니다. 시험 당일날.
아, 정말 떨리네요.
시험 당일날. 떨리죠. 말만 해도 떨리죠.
네. 네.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1시간 추천해드립니다. 1시간. 1시간 일찍 시험장 도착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2시간 너무 이른가요? 집 맞으니까.
학교에 문을 안 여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그쵸, 커피숍.
커피숍. 커피숍까지 가는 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시험장 기준으로는 1시간 정도만 일찍 도착하는 걸로.
아, 시험장 기준으로? 아, 네. 네.
그 전에 커피숍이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뭐 도착할 수 있다면 2시간 더 괜찮지만, 그리고 생각보다 추워요. 여기 시험 치는 날.
아, 맞네요. 아, 맞아. 추웠어요, 그때.
항상 좀 추워요.
네.
그래서 벌벌 떨면서, 안 그래도 긴장이 되는데 떨면서 시험을 칠까봐 저는 그게 걱정이 돼서, 그러니까 1시간 전에 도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우리가 미리 정해놨지 않습니까?
아, 맞네요. 네, 1시간이. 네. 네.
시험장 당일날 볼 자료를.
아, 네네, 정해놨죠.
예, 그렇죠. 예, 예.
네.
그걸 갖다가 직전 시간을 꼭 활용하셔야 됩니다. 예, 남들이 뭘 하든지 간에 자기는 자기 그 시험 직전에 정하신 자료를 갖다가 좀 활용을 하셔가지고 미리 그 자료를 좀 시험장 당일날에도 1시간 정도 보시면 참 좋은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공부하셨던 것 중에서 가장 좋은 효과예요. 보고 바로 친다.
음,
보고 바로 친다. 이거보다 더 좋은 공부는 없고요. 일단 효율성이 1번이고, 두 번째는 이 머리를 미리 좀 회전을 예열해 놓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왜 우리 그런 경우 있거든요. 모의고사를 치면 1번, 2번, 3번, 4번이 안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답이 안 보이는 경우.
네.
근데 1번, 2번, 3번, 4번은 사실은 총론이거든요. 난이도 낮은 파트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결이 안 되다가 나머지 파트를 보고 와서 다시 보니까 해결이 되는 거야.
음, 네.
그건 원래 풀 수 있는 거였잖아.
아, 그쵸.
머리 예열이 안 된 거지. 그래서 시험 직전에 이렇게 1시간 정도는 미리 예열을 하시면 참 좋다.
아, 음, 음,
그래서 직전 시간을 난 적극적으로 좀 활용했으면 좋겠다.
네.
그리고 이제 감독관이 들어옵니다. 언제 들어오냐면 이제 우리가 9시까지 입실이면 9시에 감독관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기억나시죠?
네.
감독관이 들어올 때는 자주 틀리거나 실수하는 부분, 그리고 암기사항, 공식 등을 한번 자그마한 목소리로 아니면 자기만 알아들을 수 있는 걸로 한번 내뱉어보는 게 좋아요. 자, 옳은 것을 틀린 것으로 보지 말자, 이렇게. 아니면 자, 1 플러스 R의 n승 마이너스 뭐 1 플러스 R의 n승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공식 같은 거, 아니면 빼, 안, 나, 나 할 때는 1 플러스 R의 n승으로 나눈다, 이렇게 한번 나지막한 목소리로, 아니면 남들 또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자기만 이렇게 할 수 있게 그 리마인드를 한번 해보는 게 좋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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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수하지 말자, 자, 침착하게 하자, 시간 배분 잘하자, 이렇게 한번 리마인드 한번 해보는 게 좋고, 세 번째, 이것도 좀 꿀팁인데, 시험지를 배부받아서 바로 시험을 치지 마시고, 저는 한 1분 정도 시간을 할애도 좋다고 보거든요.
네. 네. 네.
1분 정도 시간 할애도 좋으니까 시험지를 넘기면서 개론 같은 경우는 계산 문제를 한번 세보는 게 좋아요.
음, 아, 맞아.
계산 문제를 하나, 둘, 그러니까 한 손을 넘기고 한 손 세고 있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아, 이거 나왔네.
네.
이렇게 해서 계산 문제가 한 8개에서 평균 10개 나올 거니까 계산 문제 몇 개 나왔는지, 그리고 그 중에서 내가 풀 수 있는 거 몇 개인지 정도.
네. 음.
그러니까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전반적인 난이도 체크가 된 상황에서 시험을 푸는 거랑 그냥 갑자기 시험을 넘기다가 막 갑자기 올리는 거랑 또 다를 수 있거든요.
네. 아, 진짜 다 배웠던 것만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배워 배워 나올 거예요.
아,
시간 배분하고 답안 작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일단은 시간 배분과 답안 작성은 제가 5가지를 알려드릴 건데, 첫 번째가 저는 20, 20, 10, 10, 10, 10 이런 원칙을 좀 말씀드리거든요. 일단 부동산학개론 문제를 다 풀지 말고 20개만 골라서 푸는 거예요. 민씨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영상 촬영 전에 제가 얘기를 좀 해봤는데 정말 잘하고 계셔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오늘도 약간 희망을 본 게, <laughs> 일단 계산 문제는 암산으로 풀리는 거나 확실한 거 아니면 다 제낀다고 하더라고요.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정말 잘하는 겁니다. 또 이런 걸 또 특별히 잘해요, 우리 민지. <laughs> 이런 걸 안 시켜도 특별히 잘해요. 그래서 20개, 개론 20개, 민법 20개를 갖다가 먼저 푸신다. 그러면 어떤 느낌이냐면 골라서 풀었으니까, 만만한 걸 풀었으니까 확실히 50점 만들어졌다라는 느낌이 들 거예요. 개론 20개 풀고 더 풀고 싶은 거 더 참고 민법 넘어가서 20개 풀고 다시 와서 10개로 이제 추가적인 점수를 확보해야 되겠죠.
음,
그리고 나머지 10개가 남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요거는 그냥 찍는다라는 느낌. 이게 가장 좋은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확실한 20개씩 먼저 골라서 풀고 10개씩 풀어서 합계 점수 금방까지 가고 나머지 10개를 찍는다라는 느낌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 풀이할 때 지키셔야 될 세 가지 원칙입니다. 첫 번째는 순서대로 풀지 않는다. 순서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시험장에서는.
네.
두 번째는 다 풀지 않는다.
음.
다 풀 수도 없는 거예요.
네.
세 번째가 헷갈리는 문제 고민하지 말자.
아, 이게 진짜 어려워요.
하는 얘기.
왜냐면 헷갈리면 되게 고민하고 싶거든요. 사람 마음이 세 개 제끼면은.
이 부분은 제가 두 가지로 좀 말씀드릴 건데, 일단 점수대가 60점 미만인 분들은 좀 냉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60점 미만인 분들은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이 세 개까지 골라내셨어요. 그죠? 두 개 남았을 때 이게 고민해서 문제 풀면 오히려 오답률이 높아요. 이거 벗어내신 거죠. 그러니까 아무거나 찍는 걸 원칙으로 하시고, 자기가 이제 70점부터 80점대 나오시는 분들은 두 개 중에 하나 고민해서 찍는 거 괜찮습니다.
음. 음.
정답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동안에 본인의 역사를 갖다 좀 냉정하게 좀 판단해 보셔가지고 과목별로 내가 이 과목에서 60점이 넘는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고민 좀 해보셔도 좋고, 60점 미만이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그냥 둘 중에 하나 그냥 찍는 것도, 예.
<laughs> 네. 전 전자네요.
저는 문제 풀고 바로 답안 작성에 들어가거든요. 근데 혹시 그게 조금 번거로운 분들이 또 어르신들 중에서는 좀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떤 게 좋으냐면 한 면 풀고 답안 작성에 들어가는 것도 괜찮아요.
음. 아, 그것도 방법이네요.
예, 한 면 풀고.
아, 한 면 풀고,
근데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 개론 다 풀고 민법 다 풀고 한 번에 답안 작성을 하다 보면 잘하셨던 분들도 실전에 가서 실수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다 풀고. 아, 그 힘들죠. 네.
그래서 답안 작성은 저는 틈틈이, 틈틈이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답안 작성을 미리 해놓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아까 제가 개론 10개, 민법 10개는 찍는다 그랬잖아요.
음. 네.
그러면 이제 뭐 국가자격시험은 1번부터 5번까지 정답이 골고루 8개씩 나오는 거 알고.
아, 이제 거기서 이제 조금 다 부족한 거 그냥 다 그거 통일되게.
그렇죠. 그렇죠. 그거 하기가 좋아요.
아, 저 사실 그렇게 해요.
예, 답안 작성.
네.
그러니까 그 민지 씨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그 부동산학개론이나 민법에 대한 이해도는 떨어지지만 시험에 대한 어떤 <laughs> 객관식 자격시험에 대한 어떤 특성을 정말 잘 파고 계신 겁니다.
네.
제가 그동안 보기 힘들 만큼 공부 방법적인 측면에서는 상당히 이제 그 시험 치는 방법적인 측면에서는 상당히 테크닉이 좋으신 거죠.
<laughs>
어제 힘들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점수가 90점대, 80대 나오시는 분들 중에서 테크닉 좋으신 분들 상당히 많거든.
네네.
근데 이 점수대의 테크닉으로 친다면 제가 봤을 때는 뭐 최상의 테크닉. 그러니까 95분 안에 답안 작성까지 끝내자. 1차 기준입니다.
95.
95분에 답안 작성까지 끝내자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나머지 5분은 여러분들에게 문제 풀기 위해서 주어진 시간이 아니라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나머지 5분 동안 뭐냐면, 자, 첫 번째는 그 실수나 오류를 좀 확인해 봐야 되거든요.
네.
우리 수험생 중에 어떤 수험생이 있었냐면 A형, B형 체크형 잘못해서 불합격하신 분이 계셨어요.
아, 진짜.
아, 정말 운이 없는 분이죠. 그러니까 그거 하나.
아.
두 번째는 시험지에 체크한 정답과 답안 작성된 정답이 일치하는지도 확인하셔야 돼요.
저 그런 경우 있었어요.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경우도 해봐야 되고, 심지어 어떤 경우냐면 마지막에 한 문제 남았어. 답이 3번이야.
네.
기쁘지. 시험지 3번 체크하고 답안 그대로 내는 경우가 있어요.
세상에, 세상에.
그러니까 그런 경우 답안 시험지와 답안 작성 이거 제대로 돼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반드시 뭘 해주셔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될 게 5분 안에 이제 시험지에 체크 안 된 경우가 간혹 있어요.
네.
그 반대 경우지. 답안에는 3번을 작성해 놨는데 시험지는 뭘 했는지 모르는 거야.
네.
시험지는. 답안 무조건 하셔야 돼. 시험지는
아, 왜냐면 나와서 바로 해야 되니까요.
바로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제 한 개 차이로 이제 합격 불합격 결정되는 경우가 많은 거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저 그렇게 되면 어떡해요, 교수님?
그러니까. 근데 이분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마지막에 한 문제를 풀었는데 몇 번 체크했는지 모르는 거야.
네. 네. 근데 그거에 따라 결정이 돼요?
근데 그게 합격자 발표는 한 달 하루 뒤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분한테 저만 묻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이 물을 거 아니에요. 야, 너 어떻게 됐어?
네. 네, 다.
그러면 야, 내가 마지막에 한 문제를 마지막에 하나 풀었는데 시험지에 마킹 안 돼 있는 거야. 이게 1번, 3번, 5번 체크했으면 합격이고 2번, 4번 체크했으면 불합격이야. 이 얘기를 하다가 처음에는 그냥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죠? 그런데 또 다음날 누가 물으면 또 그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마지막에 한 문제를 못 풀었는데 1번, 3번, 5번 체크했으면 합격이고 2번, 4번 체크했으면 불합격이야.
예.
그리고 이제 다음날 꿈을 꿉니다. 1번 체크한 꿈을 꿉니다. 합격이죠. 다음날 또 꿈을 꿉니다. 2번 체크한 꿈을 꿉니다.
아, 생각하면 진짜 머리털 빠지네.
이게 불합격이죠. 그러니까 어쨌든 한 달 동안 날아가는 시간이 되는 거야. 아무것도 못하는 거지.
아, 2차 준비도 못하고.
못하고. 그리고 또 1차를 다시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것도 판단 못하고. 이 시험지도 무조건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보신 시험지를 가지고 나올 수가 있고 당일 6시에 산업인력공단에 가답이 뜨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가답이 바뀌는 경우가 거의 없으니까. 그러니까 요 95분 안에는 그런 걸 좀 해주셔야 됩니다. 시험지에도 체크 안 된 게 없는지.
아, 교수님, 근데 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 문제로.
아니요. 민지 씨는 시험 테크닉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laughs>
마지막에 제가 다섯 번째는 놀라운 집중력을 좀 발휘하자. 본인 시험에만 집중해야 됩니다. 간혹 시험 치다 보면 이게 우리는 1년 정도를 준비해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우연찮은 기회에 특히 이번 시험 더 할 수도 있어요. 우리는 추가 접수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냥 시험 한번 연습 삼아 쳐보는 분들이 계세요.
아,
공부 하나도 안 하시고.
아, 저희 친구.
아, 그래.
네, 제 친구 예약 강원도까지 했다가 서울도 예약했어.
<laughs> 그러니까 진짜 연습 삼아 치시는 분들 어떤 분들이 계시냐면 학원 생활도 전혀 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맞습니다. 강의도 띄엄띄엄 듣고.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약간의 전체 수험생들이 있는 곳에서 지켜야 될 에티켓 같은 게 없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손 들고 몇 분 남았어요?
아,
뭐 이렇게 묻는다든지 아니면 큰 소리를 질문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머머머. 어머나?
그러니까 이 자꾸 막 그렇게 돼.
너무하신다.
아니면 시험 치다가 답안 바꿔달라고. 사실 수정생만 있으면 안 바꿔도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그런 것조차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그러면 예를 들면 한 분이 저 답안지 좀 바꿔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자기 시험 집중해야 되는데 그걸 쳐다보고 계시는 분이 계셔요. 바꿔주나 안 바꿔주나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그 당사자가.
본인 시험에 그러니까 이걸 생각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laughs> 네.
이러면 내 심리일 줄 알아서 본인 시험에만 집중한다라는 생각을 꼭 하고 가셔야 되고, 두 번째는 집중 방해 요소를 제거해야 되는데 적극적으로 제거하셔야 됩니다.
예. 네. 네. 네.
예를 들면 그 시험을 치고 있는데 감독관 두 번 들어오거든요.
네.
아시죠?
예.
두 번 들어오는데 감독관이 막 이렇게 두 번 들어와.
한 분 아니세요?
네, 기억이 안 나시는구나. 두 번 들어오시는데 감독관이 계속 돌아다녀.
네. 네.
뭐 구두 소리를 또각또각 내면서 그럼 뭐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별 신경 안 써요.
아, 그 민씨 신경 안 쓰는데 그 민감한 분 계시거든.
네. 네.
그러면 정중하게 감독관님 저기 제가 이렇게 돌아다니시니까 처음에는 감독관 사인이 있어서 돌아다닐지 모르겠지만 계속 한 시간 내내 100분 내내 돌아다니시면 신경이 쓰이니까 좀 안 돌아다니셨으면 좋겠다.
네.
심시에 좀 방해됩니다. 라는 얘기를 한마디 하는 순간 감독관 절대로 안 돌아다닙니다.
음.
왜냐면 이게 하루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 저거로 갔다가 감독관 알바 강제 알바거든요. <laughs> 예, 어쨌든 그 업계 종사자들은 무조건 가서 그걸 해야 되는 건데 그거 하러 갔다가 괜히 수험생들하고 시비 말릴 여지가 있는 걸 피하거든요.
음. 아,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적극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혹시 앞에 앉아있는 학생이 있는데 자꾸 다리를 달달 떠는 거야.
음. 아,
그러면 좀 이렇게 감독한테 얘기해서 좀 이거 너무 방해된다.
그걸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지, 내가.
아, 제가 좀 떠는 사람이면 자제를 해야겠네요.
그러면 이제 예, 다리를 묶어놓든지. 여러분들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하고 민지씨 합격을 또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합격하고 나서 샴페인 들고 축하 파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거리두기 때문에 합격자 모임을 안 하고 우리끼리 모임을 해요. <laughs> 우리끼리 <laughs> 박피디랑 <laughs> 우리 그때 모임을 하도록 합시다.
네. <laughs> 네, 좋았습니다. 네.
1년 동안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남은 기간 마무리 잘해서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도 꼭 합격하시기 바라고요.
네, 교수님.
우리 또 만나요. 안녕.
화이팅, 화이팅.
잘 될 거야.
아.